안녕하세요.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시흥시 대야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해물칼국수 맛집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거기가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뉴욕 해물칼국수. 아, 여러분, 여기가요 해물칼국수로 시흥에서 정말 유명한 곳입니다. <laughs> 근데 여기 안에 들어가면요, 카페요? 해물칼국수 맞아? 약간 이럴 정도로 인테리어가 너무 아기자기하고 너무 이쁜 걸로 또 유명하다고 해요. 그리고 다른 데처럼 해물칼국수가 그냥 큰 그릇에 그냥 야채니 해물이니 칼국수니 다 때려박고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 어? 고급스럽게 샤브샤브 스타일로 따로따로 나와서 이렇게 딱 먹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인테리어도 좋고 맛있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뉴욕 해물칼국수 어떤 맛일지, 분위기는 어떤지 제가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어, 지금 빨리 불을 땡겨서 먹어보고 싶지만 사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본 다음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딱 들어와 보니까 진짜로 인테리어가 전 약간 카페 같더라고요.
네.
약간 칼국수집 하면은 딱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이런 인테리어를 하게 된 거예요?
네. 주변들이 카페촌이에요. 그래서 좀 모던한 스타일로 다른 데랑 평범하지 않게 그- 그래서 이런 스타일로 한번 꾸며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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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근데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왜 뉴욕 해물 칼국수예요?
아, 그,
뉴욕은 칼국수가 없잖아요.
아, 아, 남편이 어, 횟집을 하나를 하는데 거기도 뉴욕 어시장이에요. 예, 그래서 그냥 그 이름 그대로 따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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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밀리 느낌으로.
아, 그래서 이제 약간, 아, 이게 약간 그런 그 패밀리 같은 느낌이 있네요. 어.
음,
근데 여기가 되게 분위기도 좋고 넓어가지고 데이트 장소나 이제 모임 장소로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떤 손님들이 주로 많이 오세요?
네, 네. 가족 단위들 많이 오시고요.
음.
의외로 중년층 어머님들, 어머님들 모임 굉장히 많이 하세요. 또 오셔서 되게 소녀처럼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 그렇죠. 어.
막 꽃도 있고. 어.
아, 그죠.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꽃 같은 거 두진 않았었는데 오셔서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이제 입소문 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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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즘은 어머님들이 진짜 많이 들어오세요.
음. 중년층도 많이 모임으로 많이 오시는.
예, 그러니까 브런치 카페 가서 배부르지 않으니까.
그쵸. 그런데 가면 또 입이 안 맞으실 수 있어요.
예, 예, 그죠, 그죠. 여기 오셔서 이제 배부르게 드시고, 예,
예. 분위기는 또 분위기대로 약간 그런 분위기 나고.
근데 또 여기 특이한 점이 여기 해물, 채소, 면이 따로 나와요.
네.
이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아, 저희 집은 다른 데처럼 이제 끓여서 나오는 게 아니고 샤브샤브처럼 뭐 해물하고 이제 야채하고 같이 이제 곁들여서 먼저 드시다가 육수 내셔서 이제 칼국수 넣어가지고 드시면 되시는 스타일로.
네.
뭔가 샤브 칼국수 느낌으로 드시면 되시는 그런 스타일이세요.
아, 아, 그러니까 해산물이랑 채소를 넣고 끓여 먹다가 나중에 이제 면 넣고 먹으면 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육수 자체는 그냥 채수로만 육수를 낸 거고요.
아,
그리고 이제 해물로 해물 이제 조개나 이걸로 해서 육수를 한 번 더 우려내고, 그러니까 이중 육수가 되는 거죠.
한 번 더, 아, 어, 더 깊은 맛이 나겠네요. 나중에 먹을 때 되면.
그죠, 그죠. 예.
지금 해산물이랑 채소가 굉장히 신선해 보이거든요.
네.
이건 어디서 공수해 오시나요?
그 남편이 <laughs> 여러 가지 일을 해요.
음.
횟집도 하고 야채 가게도 하고 식자재도 하고 해서 아침에 이렇게 공수가 다 돼요.
어. 어, 진짜요?
어, 횟집에서 이제 이 해산물이 공수가 되는 거고, 그리고 야채, 야채 가게에서 이렇게 아침마다 신선하게 들어오게 되죠.
아, 네. 아. 그럼 온 가족이 다 요식업에 계시는 거네요?
저희 예, 시댁이 음식을 음식 장사를 좀 많이 해서 방송을 좀 타긴 했었어요.
어.
시댁도 하고 계시고 그 쌈밥집도 같이 하고 계시는데 방송을 좀 타셔가지고 그래서 거기서 배웠던 노하우가 좀 있어서 어머니한테 이제 배운 그대로 음식 만들어서 하는 거랑 저는 이제 거기에서 조금 더 인테리어 쪽으로 조금 더 생각해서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네. 어. 아, 아, 그래서 오늘 요 뉴욕 해물 칼국수가 탄생하게 된 거군요.
네네네.
메뉴판을 보면은 뉴욕 해물 칼국수, 뉴욕 해물파전, 이제 왕만두 이렇게 있는데 요 두 메뉴의 특징은 뭔가요?
네. 푸짐하다, 크다, 그리고 맛있다.
근데 비주얼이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보통 오징어가 찔끔 들어가 있거나 어, 그, 그 모양새도 여기는 오징어가 링으로 들어가 있는 오징어 파전 처음, 해물파전 처음 봤거든요.
아, 저희는 안 아껴요. 아끼지 않아요. 네. 네, 어, 이게 좀, 예.
그래가지고 비주얼이 너무 보기 좋네요.
채 써는 거 싫어해요. 저희는.
통으로.
네, 통으로.
영업 시간이랑 휴무일을 좀 알려주세요. 이게 보시는 분들이 허탕 치면 안 되니까.
아, 아, 저희는 가게를 열한 시에 열어서 열 시에 문을 닫고요.
음.
네.
음.
그리고 매주 월요일마다 휴무를 갖게 해요. 주말에 원체 가족 단위 식구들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도 오시기도 해서 예, 예, 주차장도 예, 통으로 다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아, 바로 쇠로 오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밑에가 또 주차장이라 너무 좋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럼 이거 끓이면서 해산물이랑 야채 먼저 넣고 먹다가 나중에 이제 칼국수 넣고 먹으면 알겠습니다.
No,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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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맛, 설명 감사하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육수가 끓고 있습니다. 일단 이 육수를 맛있게 만들려면은 채소랑, 오우, 오우, 오징어 큰 거 봐. 이 채소를 많이 넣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 이게 우러나거든요. 조개도 팍팍. 그리고 이 채소가 빠지면 또 안 되거든요. 이 배추가 또 들어가야 또 시원한 맛이 나고.
버섯. 국물 맛있게 하는 좀 채소랑.
조금 우러나게 기다리면서 파전이랑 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가위가 있지만 파전은 또 이렇게 젓가락으로 찍어, 찢어서 먹어야 되니까. 야, 보이시죠? 오징어랑 새우랑 진짜 엄청 많이 들어가고 바삭바삭하거든요. 근데 엄청 커요. 그거에 비해 가격을 생각하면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진짜 실한 거예요. 이거보다 훨씬 적고 해산물 진짜 조금 들어가는데 여기보다 더 비싼 데도 많아요. 진짜 제대로 된 해물파전이다. 어우, 가성비가 진짜 죽여준다. 와, 가성비만 좋은 게 아니라 맛있습니다. 이 입에 넣는 순간 일단은 그 달큰한 파향이 쫙 퍼져가지고 음, 달달하면서 쫄깃쫄깃한 해산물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맛있습니다. 오, 오징어 진짜 씨, 뭐, 와, 이거 통으로 진짜. 이번에는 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피가 얇고 안이 꽉 찬 게 딱 안 먹어봐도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안이 정말 꽉 차있어요. 음. 여기는 진짜로 그 시어머니한테 배운 그 손맛 때문에 뭔가 실하다, 꽉 찼다, 푸짐하다 이런 게 모든 음식에 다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건 버섯이랑 청경채랑 배추랑 새우랑 조개랑 와, 다 우러나오고 있거든요. 보세요. <laughs> 입을 딱 벌리고 있잖아요. 이거 봐. 뽀얗고 이거 잘 익어가지고 입 딱 벌어진 거 이거. 이거 다른 양념이 필요 없거든요, 이런 거는. 맛있고 신선한 재료는 그 재료 자체에서 나오는 그 맛으로만 해도 맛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가서 이 육수 자체에도 지금 간이 맞고. 음. 오징어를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 오, 오징어 너무 커서 부담스럽네.
와, 살 두툼한 거 보이시죠? 오, 간장 살짝 찍어서. 음,
음.
먹고 싶은 것도 골라가면서 이렇게 빼먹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익는 정도도 한 번에 주방에서 끓여서 나온 것보다 이게 딱 내가 원하는 수준에서 딱 꺼내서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되게 장점인 것 같고, 다른 음식을 먹는 느낌? 그러니까 해물칼국수 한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샤브샤브를 먹다가 나중에 이제 칼국수 먹으면 또 칼국수 먹는 느낌 나겠죠? 지금은 칼국수 먹는다는 느낌이 전혀 안 나요. 음. 아, 육수 진짜 깔끔하다. 되게 깊고 감칠맛이 엄청 도는데 엄청 깔끔한, 말 그대로 엄청 깊고 감칠맛이 엄청 도는데 되게 깨끗해요. 엄청 깔끔해요. 아, 아 간도 딱 맞고 육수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칼국수를 넣어야겠죠. 오늘의 메인 메뉴. 짜라짜라짜짜 짜라짜라짜짜. 이게 또 국물이 또 이 전분기랑 만나면 또 약간 달, 달라지거든요. 약간 걸쭉해지고 진해지고. 그럼 면과 또 나, 나머지 이런 버섯, 오징어 이런 것들과 함께 먹으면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건져 먹기 전에 미리 일단 면을 넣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올라오면서 보니까 그 개인 에스엔에스에 요 해물칼국수랑 같이 찍은 사진을 업로드해 주시면요, 일 인당 해물칼국수 천 원씩 또 할인한다고 써 있었거든요. 요런 거 놓치지 마시고 요 분위기 좋은 데서 해물칼국수 드시면서 또 할인 혜택 받으시고요. 또 요즘에 우리 반려견 인구 많잖아요. 이 캐리어에 같이 오시면요, 우리 반려견도 같이 와가지고 여기 들어올 수 있다고 하니까 캐리어를 준비하시면은 여기 출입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요 점 잊지 말고 기억해 두세요. 어, 칼국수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풀어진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런 버섯도 올리고 청경채도 올리고, 아, 이거 고급 고급 조개죠. 이건 가리비, 가리비도 올리고 오징어 귀때기, 귀때기도 하나 올리고. 다 보면은 이게 너무 좋은 점이 뭐냐면은 보통 해물 칼국수 가면은 바지락만 잔뜩 들어있어요. 그래서 면을 못 먹어. 바지락 껍데기 때문에. 아주 귀찮고 짜증나거든요. 답답하거든요. 너무 많으니까 그 면을 제대로 먹지를 못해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탁 통으로 오징어, 통으로 가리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감칠맛의 대명사 표고버섯. 음. 항상 국물에 면 요리를 먹을 때 제가 꼭 하는 거는 이게 면이랑 건더기를 씹을 때 국물을 같이 넣고 씹거든요. 왜냐면 면 따로 국물 따로 하는 거랑 국물을 같이 넣고 씹을 때 맛이 달라요. 면과 함께 표고버섯과 국물을 먹을 때, 이 오징어랑 먹을 때, 가리비랑 먹을 때, 뭐랑 먹을 때 다 달라요. 같은 국물이지만 국물을 입에 같이 넣고 씹었을 때 바다가 느껴지기도 하고 산이 느껴지기도 하고 이 해물 칼국수, 그냥 해물 칼국수 자체가 느껴지기도 하고, 오, 약간 팔색조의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한 그릇에 있는 칼국수를 먹는 느낌이 아니에요. 어, 샤브샤브처럼 여러 가지 해산물을 넣고 먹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색깔을 내는 그런 칼국수? 아, 근데 여기는 정말 또 특별한 거는 여기 오시는 분들 든든하시라고 이 보리밥을 또 줍니다. 보리밥. 보리밥을 또 어떻게 먹느냐? 여기 얼갈이, 얼갈이도 좀 넣고 열무, 하, 여름에 또 열무죠, 열무. 열무 넣고 여기 또 직접 만든 매실고추장이 있어요. 매실고추장. 매실고추장. 참기름. 참기름을 또 눈치 안 보고 또. 자, 에헤. 이게 한국식 또 에피타이저 아니겠습니까, 이거?
음, 그냥 고추장이고 매실 고추장이라 입맛을 확 돋궈줍니다. 저는 이게 뒤에 먹었지만 밥 먹기 전에 먹어도 이 식욕이 확 올라가가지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여기 시흥에 있는 뉴욕 해물 칼국수 와가지고 해물 칼국수 먹어봤는데, 일단 보리밥을 주는 거가 손님들에 대한 또 배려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런 걸 안 줘야 다른 음식을 더 시켜 먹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가게들 입장에 따라서. 근데 그런 것보다는 오신 손님들 든든하게 드셔라 하는 마음에 이런 보리밥, 보리밥을 또 서-, 서비스로 주시는 것도 정말 좋은 마음이신 것 같고, 그 다음에 해물파전이랑 왕만두 가성비 좋고 맛있고 정말 든든하고 안에 재료를 팍팍 넣었다는 게 비주얼에서 느껴지만 먹어보면은 더 느껴집니다. 그리고 정말 매력적인 거는 이 해물칼국수, 이게 우리가 흔히 먹는 한 그릇에 담겨져 있는 해물칼국수 먹는 느낌이 아니에요. 처음에는 샤브샤브 먹는 느낌 나고, 또 면을 넣으면은 해물칼국수 먹는 느낌 나지만, 그 면을 먹을 때 해산물 뭐랑 먹냐, 채소 어떤 거랑 먹냐에 따라서 또 해물칼국수 맛이 조금씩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팔색조의 매력을 갖고 있는 그런 해물칼국수다. 그리고 시어머니한테 배운 어떤 손맛과 그 큰 손, 그 다음에 뭐 남편분도 하는 데서 받아온 신선한 또 채소와 이 해산물이 만나가지고 정말 최고의 시너지를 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백견이 부조의식입니다. 여기 주말에 나들이 오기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여기 경치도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카페 같은 느낌 나거든요. 여러분도 지금 뉴욕 해물 칼국수로 오셔가지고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